우린 단기간 내에 점유율을 뒤집어야 해요.
혹시 휴대폰으로 녹음만 하고 다시 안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아이폰을 바꾸면서 자동으로 동기화되다 보니 무려 십 년 전에 들었던 강의 음성 메모가 아직도 저장되어 있는데요. 회의나 강의 들을 때 혹시 중요한 부분 놓칠까봐 일단 녹음을 켜두긴 하는데 막상 잘 듣지는 않게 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삼십 분짜리 녹음은 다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소비되기 때문인데요. 저의 경우엔 다음에 다시 듣고 정리해야지 하다가 아예 안 듣게 되었던 것 같아요. 플라우드노트는 이런 분들에게 시간을 절약해줄 뿐 아니라 실행까지 하게 만들어줍니다. 카드 한 장의 크기라 맥세이프 케이스에 붙여두고 다니다가 녹음 버튼만 누르면 진동과 함께 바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녹음이 끝나면 클라우드를 거쳐 전용 앱에 자동 동기화되고 음성 녹음본과 전체 전사에 더해 에이아이 요약과 마인드맵까지 자동 생성해줘서 다시 듣지 않아도 한눈에 볼 수 있는 정리본을 볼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해준과 동시에 실행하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런 물리적 기기가 아니라 비슷한 기능의 어플도 있더라고요. 그냥 클로바노트 같은 어플을 쓰면 될 것을 에이아이 녹음기를 별도로 따로 구매하고 번거롭게 들고 다녀야 돼? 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녹음 전사 기능을 갖춘 네이버의 클로바노트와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 드라마와 영화에서 회의하는 장면을 동시에 녹음하고 확인해봤는데요.
우린 단기간 내에 점유율을 뒤집어야 해요. 거라고 콕 집어서.
음, 그게 뭐죠?
검색. 진짜 갔다 온 사람의 후기를 찾기까지 우린 몇 개의 블로그를 클릭하죠?
거의 여섯, 일곱 개는 클릭해 보는 것 같아요.
전체 내용 전사하는 부분은 클로바노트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었어요. 근데 차이점은 에이아이 요약 기능은 플라우드노트에 비해 조금 간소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전사된 내용을 다시 복사해서 챗지피티에게 요약을 요청할 수도 있지만 같은 시간에 녹음된 플라우드노트의 에이아이 요약과 마인드맵 기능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가 잘 된 걸 볼 수 있어요. 또 영화에서 회의하는 장면에선 대본이 독일어였는데 클로바노트는 외국어 녹음 전사 기능이 한국어와 영어, 일본어, 중국어만 지원되는 반면 플라우드노트는 백십이 개 국어 지원이 가능해 전사는 물론 요약, 번역까지 한 번에 가능했어요. 이게 플라우드노트의 장점인 것 같아요. 시간 절약과 실행력. 정리하는 단계가 하나 더 생기면 실행 자체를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버튼 하나 눌러서 녹음되는 것과 휴대폰 화면을 켜고 어플을 찾아 녹음 버튼을 누르는 과정들, 전사된 내용을 다시 챗지피티에게 요약해달라고 하는 과정들, 작은 차이지만 당장 할 것인지 나중으로 미룰 것인지에는 꽤나 큰 영향을 줍니다. 플라우드노트는 이런 중간 단계를 최대한 덜어내는 쪽에 가까운 제품 같아요. 추가로 아이폰 사용자 입장에서 통화 중 녹음 기능을 사용할 때 상대방에게 녹음한다고 고지가 되는데 플라우드노트를 사용하면 고지 없이 사용 가능해서 저 같은 아이폰 사용자들에게는 또 다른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아이폰 빼고 통화 녹음 다 되지만 실제로 통화가 길어졌을 때 그 내용이 한눈에 보기 편하게 구조화되어 정리되는 기능들, 그 외에도 물리적 기기로 인한 장점으로는 휴대폰의 기능을 온전히 사용하면서 녹음이 가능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굳이 비용을 지불하고도 구매할 의사가 있냐고 묻는다면 얼마 전 부모님 진료 보러 갈 때 대학병원 의사 선생님이 익숙하지 않은 의학 용어와 투약에 관련된 설명들을 빠르게 설명해주는 걸 정리하기 좋았고 외주 업무 관련 통화에서도 유용했습니다. 정기적으로 녹음할 일이 있다면 충분히 구매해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이고요. 이 제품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